네, 꿈아이스포츠교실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즐겁게 할 수 있는 농구 놀이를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러면 함께 한번 해볼까요? 자, 오늘 즐겁게 할 농구 놀이를 위해서 준비물이 필요한데요. 이렇게 동그랗게 말 수 있는 양말이나 혹은 속옷, 티셔츠 같은 물건 10개를 준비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저도 이렇게 양말 총 10개를 준비했는데요. 방식은 어렵지 않아요. 집에 있는 벽에다가 상자나 바구니를 두고서 이 양말로 농구처럼 성공을 시키면 되겠습니다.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양말을 짚고 올라와서 던지고, 다시 잡아서 올라와서 던지고. 자, 어렵지 않죠? 자, 본 미션 하기에 앞서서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. 양말을 상자에 넣기 어려운 아동들 같은 경우는 저기 있는 벽을 <laughs> 저쪽에 있는 벽을 이용하시면은 조금 더 쉽게 성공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조금 거리가 먼 아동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앞에 가서 던지기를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이 어려운 아동들도 옆에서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도와주면은 조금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10번 던져서 몇 개 성공하는지 시범 보여드릴게요. 준비, 시작! 준비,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 자, 선생님은 10개 모두 성공하였습니다. 네, 모두 재밌게 했나요? 벌써 몇 개를 넣었는지 선생님도 궁금해지는데요. 이번 미션은 총 10번 시도 중에 5번 이상 넣으면 되겠습니다. 이번에도 영상을 잘 찍으셔서 저에게 문자나 카카오톡을 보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